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양대마켓 1위에 매출 1위까지. 어이 어이 어디까지 가는 거냐고 던파모바일. 이렇게 날아다니는 킹갓게임 던모. 그런데 모바일 게임인 만큼 뭔가 엄청 메뉴가 많고 또 상점 보면 테라 패키지니 뭐니 과금도 해야 할 것 같고 숙제까지 너무 많아서 뭘 할지 몰라 복잡하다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무과금도 로터스 레이드 이것만 보면 끝! 던파모바일 숙제 완벽 정리입니다. 던파모바일의 과금은 정말 혜자입니다. 농담이 아니고 옆 동네 리니지나 넷마블이 그동안 해왔던 레볼루션이라든가 그런 것과 비교하면 진짜 혜자예요. 어차피 매출 대부분이 중국 던파에서 나오니까 국내에선 뭐 크게 안 바란다 마인드냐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그런 만큼 던파모바일의 과금 분명히 의미 있습니다. 월 1회 구매 가능한 특별 상점 패키지들도 정말 혜자고 월화 패키지나 레어 아바타, 무기 아바타까지 분명 돈을 지른 만큼 그 가치를 충분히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돈이 많다면 다 질러서 랭커에 다다르는 pay to win을 충실히 구현해놨고, 그와 동시에 이런 것들을 다 구매하는 것에 부담을 느끼는 유저들을 위해서 time to win, 시간을 쓰는 것에 대해서도 보상을 크게 구현해놨습니다. 일단 돈이 아무리 많은 유저라도 돈이 아무리 없는 유저라도 캐릭터는 최소 3개 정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던파모바일에서는 모험단이라는 시스템이 있고 이를 통해 지옥 파티를 몰아준다든가 테라를 캐는 등의 효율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효율이 좋은 마스터 계약 등의 혜택이 계정 공유고 테라나 소울, 귀속 초대장 등의 재화를 몰아줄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부캐릭터 육성은 필수라고 할 수 있죠. 모험단의 가장 큰 혜택은 모험단 보상입니다. 1일 퀘스트를 총 10회 클리어하면 1000테라를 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는 하루 최대 30회 3000테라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한 캐릭터로는 절대 30회를 다 채울 수 없으므로 두 개의 부캐릭터를 추가로 활용하여 1퀘를 같이 깨면 3배의 효율을 얻죠. 한 캐릭만 몰빵한 유저와 세 캐릭을 돌리는 유저는 1배럭과 3배럭 차이만큼 엄청난 테라 수급 차이를 갖게 됩니다. 참고로 던파모바일의 최강혜자 테라 충전 패키지의 한 달 최대 테라 지급량이 10만 테라인데 이 1일 퀘스트를 한 달 동안 수급해서 얻을 수 있는 테라량만 9만 테라입니다. 엄청난 혜택이라는 거죠. 두 번째, 서조의 계곡입니다. 서조의 계곡은 17레벨부터 입장 가능한 던전으로 낮은 확률이지만 에픽이 나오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에픽을 해체하게 되면 에픽 소울이 나오는데 이 소울을 모험단 금고에 넣어 본캐로 옮기게 되면 이를 통해 초대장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60장에서 100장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참고로 초대장은 경매장에 재고도 잘 안 나오는 품목이라 과금을 통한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47,900세라로 구매할 수 있는 초대장 패키지조차 고작 800장이라서 무과금 유저나 적당한 과금 유저도 시간이 남는다고 한다면 무조건 17레벨 다캐릭을 만들어서 공장처럼 돌려주는 것이 극한의 효율을 볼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1일 퀘스트에 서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챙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세 번째, 결투장입니다. 제가 입버릇처럼 말했죠. 무과금, 중과금의 희망은 결투장이라고. 결장이 서조의 계곡보다 훨씬 혜자예요. 서조의 계곡의 에픽은 확률로 등장하지만 결투장 임무 퀘스트는 확정이라 초대장 수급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특히 매칭도 레벨 낮으면 낮은 사람끼리 우선으로 붙여줘서 저렙 사기캐 버서커나 레인저 같은 거 양산해 놓으면 캐릭당 하루 초대장 22장 날먹으로 수급할 수 있어요. 심지어 1회 플레이 1회 승리라서 그냥 개꿀이에요. 주간 보상도 등급전 5회 플레이 3회 승리로 초대장 44개. 과금 흑우들은 돈 질러서 까는 봉작까지 낭낭하게 주니까 무과금인데 소과금인데 결투장을 안 한다? 과장 좀 보태면 던파 모바일 반쪽만 하는 거랑 다를 바 없어요. 무조건 챙깁시다. 네 번째, 길드 기부입니다. 당장 지금은 효율은 안 좋아요. 재료 8종을 기부했을 때 초대장 30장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재료의 가치가 너무 커서 엄청 손해거든요. 근데 이건 시간이 지나면서 재료가 많이 풀리면 나중에는 유의미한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해서 넣었습니다. 그 밖에도 캐릭 단위로 미망의 탑, 그리고 업적 달성을 통한 재료 아이템 수급 등 다 캐릭을 플레이했을 때의 보상이 엄청 큰 만큼 던파 모바일을 좀 제대로 즐겨보고 싶다면 여러 직업을 같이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반드시 챙겨야 하는 숙제를 정리하면 첫째, 업적 챙기기. 특히 1일 한정 있는 모험단 보상, 숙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업적에 대부분 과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업적만 따라가도 하루에 해야 할 것은 어느 정도 하는 셈이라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둘째, 결투장 1일 미션 챙기기. 하루 한 번은 돌리고 승리하기입니다. 주간 보상에 항아리 눌러서 열쇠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셋째, 남는 시간에 서조의 계곡 여유분 돌려주기. 에픽 나오면 갈갈해서 모험단 금고에 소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과금으로도 로터스 레이드까지 갈 수 있는 던파 모바일 숙제 완벽 정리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던파M 과금과 노력의 간극을 정말 잘 조절했다고 생각해요. 아니 이렇게 시간 갈아 넣을 바에 밖에 나가서 알바해서 돈 넣지 쥐꼬리만한 몇천원 벌겠다고 게임에서까지 노가다 해야 하나? 하시는 분들은 던파가 준비한 과금으로 해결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많이 즐기면서 들어갈 지출도 줄일 수 있는 시간으로 해결하는 방법까지 잘 마련해놔서 서로 윈윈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이번 던파 모바일의 최고 장점 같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